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절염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알아야 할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관절이 뻣뻣하고 아파서 일상생활이 힘드신 분이라면 필수 시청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 중에서도 이 관절염을 더 악화시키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만 잘 피하셔도 매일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게 조금 덜 할 거예요. 먼저 관절염에 안 좋은 음식을 소개하기 전에 아주 잠시만 시간을 내서 관절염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왜 관절염이 생기는지를 알아야 어떤 종류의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겠죠? 관절염은 관절에 염증이 생겨 통증과 뻣뻣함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이 관절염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한데요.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닳아서 생길 수도 있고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우리 면역체계가 자기 몸을 공격해서 생기기도 합니다. 물론 나이, 유전, 성별, 생활습관 같은 다양한 이유로 관절염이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염증입니다. 염증을 일으키거나 악화시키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곧 관절염 식단에서 중요한 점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음식들은 염증을 촉진하고 관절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최악의 음식들을 피해서 관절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가공식품. 가공식품은 말 그대로 자연 상태의 음식을 가공해서 만든 제품들입니다. 라면, 소시지, 인스턴트 식품 같이 조리가 쉽게 미리 만들어진 제품을 떠올리시면 편합니다. 문제는 이 가공식품은 인공적인 방법으로 여러 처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방부제, 인공 첨가물, 소금 같은 게 과도하게 들어갑니다. 이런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관절염을 악화시킵니다. 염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이 자극이나 나쁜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려고 방어해서 그렇습니다. 관절염 환자에게 이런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서 통증과 붓기가 생깁니다. 따라서 관절염을 악화시키지 않으려면 가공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요리해서 먹어야 합니다. 두 번째, 튀긴 음식. 튀긴 음식 역시 관절염 환자에게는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에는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지방들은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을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관절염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감자튀김, 너겟, 도넛 같은 튀긴 음식은 관절 건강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튀긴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체중도 증가할 수 있는데 관절에 더 큰 부담을 주어 통증을 가중시킵니다. 따라서 튀긴 음식보다는 구운 음식이나 찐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백색 식품, 일명 백색 식품 또는 화이트 푸드로 불리는 이 식품들을 주의하세요. 바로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설탕, 흰 밀가루, 흰 소금, 흰 쌀, 흰 조미료가 대표적인 백색 식품입니다. 공교롭게도 우리 몸에 안 좋은 이 다섯 가지가 백색 식품입니다. 이런 식품들은 가공하는 과정에서 식이섬유나 영양소가 제거된 특징을 가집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인 이 백색 식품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는 주범입니다. 혈당이 오르면 체내 염증 수치도 같이 오릅니다. 최대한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흰쌀 대신 현미나 잡곡을 섞어 드세요. 현미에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합니다. 지금까지 관절염을 관리하기 위해 피해야 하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나 어떤 음식을 더 피해야 할지 고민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건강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인생을 더 즐겁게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내 건강은 남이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직 나를 위해서 지금 바로 행동에 옮기는 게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을 위해 행복 신호등이 응원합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주세요.